예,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뉴스 유창재 기자입니다. 오늘 청소년 여러분께 어, 어떻게 하면 기사를 잘 쓸 수 있을지 어, 중요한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뉴스란 그 영어 단어로 N E W S, 그 단어로만 봤을 때 어, New Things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뉴스의 그 하나하나 봤을 때 N은 North, East, West, South 해가지고 방위를 가리키기도 하죠. 그래서 이 뉴스란 것이 우리 주변에 있는 소식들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소식들을 어, 미디어를 통해서 받고 있는데요. 일상의 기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일상의 기록은 개인이 일기를 쓰기도 하잖아요. 근데 일기와 뉴스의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보면 일기는 개인이고 뉴스란 것은 대중이라는, 시청자라는 독자가 있습니다. 제가 경험해 봤을 때 기자는 읽고 쓰는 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언어가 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글을 쓸 때 있어서 정확한 자기의 명징한 논리라고 어, 자기만의 어떤 철학을 담을 수 있는 논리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기자로가 독자들에게 뉴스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역사적인, 깨어있는 역사적인 인식이 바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자는 글을 쓸 때 있어서 자기의 정확한 언어로다가 글을 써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어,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여러분들이 뉴스내비에 올라온 기사를 제가 검토해 봤을 때 문장을 쓰는 데 있어서 본인은 알고 있지만 독자들이 어떻게 읽고 어떻게 이해할지에 대해서 그것까지 고려를 해서 글을 써야 됩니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걸 쓸 때 아버지가 뛰고 방에 뛰고 들어가신다, 이게 맞는 건데 아버지 뛰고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하면 의미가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기자는 명확한 언어를 구사해야 되는데요. 그 퓰리처라는 미국의 언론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인데 글을 쓸 때 있어서는 무엇이, 무엇을 쓰든 짧게 써라. 그러면 읽힐 것이다 라는 말을 했고요. 두 번째, 명료하게 써라. 그러면 이해될 것이다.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듯이 글을 써라. 그러면 그 그림이 영상이 되듯이 뭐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많이 배웠던 육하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라는 걸 배웠을 텐데요. 아주 너무나 쉬운 개념이에요. 근데 우리 기자들도 마찬가지지만 기사를 쓰다 보면 흔히 저지르기 쉬운, 아주 빼, 빠뜨리기 쉬운 실수가 이 육하원칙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제가 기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각 언론사의 스타일북이라는 게 있어요. 기사를 쓸 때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게 언론사마다 있는데, 그 어떤 것 같은 경우는 책으로도 나와 있기도 하고요. 어떤 아주 없기도 하고 간략하게 돼 있기도 하지만 아주 어, 핵심적인 요소를 담아놓은 스타일북입니다. 앞서 퓰리처가 말한 세 가지 요소가 있었잖아요. 그 내용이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있는 건데, 이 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가 여기에 이제 외고를 쓰면서 그걸 만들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일이 읽어드리기보단 한번 띄워지는 내용을 어, 멈춰놓고 자세히 보시고 읽어보신 다음에 기사를 쓰기 전에 이런 점을 잘 주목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송화 맹호도란 그림의 크기가 세로 구십 센티미터에 가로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그림인데요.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기 호랑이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그 호랑이 얼굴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하나하나 객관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 호랑이 얼굴만 봤을 때 우리가 호랑이 딱 호랑이다 라고 명확하게 전달이 돼요. 그거를 위해서 화가가 하나하나 그린 거거든요. 근데 생생한 모-, 모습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이 얼굴만 봤을 때는 우리는 이게 호랑이 그림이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소나무 아래서 호랑이가 있는 모습이거든요. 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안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아니면 발생한 뉴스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듯이 전체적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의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호랑이 하나만 확대해가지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례로도 하게 스트레이트 기사 쓰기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육하원칙에 맞춰가지고 자기가, 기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하나의 뉴스에 대해서 이 그림을 그리듯이, 호랑이의 얼굴을 그리듯이 전달하는 게, 어, 필요하다는 거죠. 기자가 기사를 쓰는 데 있어서 단지 단순한 내용만 전달하는 거는 거기에 내용이 뉴스라는 의미에 있어서 가치를 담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그 가치가 담겨야지 그 뉴스는 머릿속에 남을 것이고, 독자들이 읽었을 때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서 누군가에게 아, 이 뉴스를 봤으니까 이렇다더라고 전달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거에 있어서 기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글에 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일반 기존의 어, 우리가 포털이든 아니면 종이, 종이신문이든 아니면 영상으로 뉴스를 봤을 때 그 많은 비슷한 뉴스를 보게 되잖아요. 왜냐면 하나의 사안에 대해서 많은 다양한 기자들이 취재를 해가지고 쓰면 비슷한 내용의 글이 나와요. 그렇지만 기자마다 각각의 자기만의 문체가 있고 방법적으로 다 문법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가치를 담을 때 있어서 자기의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많이 청소년들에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은 직업기자식의 글을 쓰는 것도 나중에 목표로 삼을 때 중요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청소년다운 목소리를 내는 가치를 담는 그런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내 기자가 잘못된 사실이 담겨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돼요. 글을 쓰다 보면 자꾸만 어, 놓치고 있는 게, 빨리 그 내용을 쓰다 보면 어, 아까 말씀드린 육하원칙을 지키는 것도 중요, 중요하고 거기에 중요한 요소를 이른바 팩트라고 하거든요. 그 팩트에 들어가 있는 것들, 사람의 이름이라든지 나이, 그다음에 숫자, 그다음에 어떤 자료를 이용, 이용했을 때 그 통계 수치가 있어야 되고요. 어떤 사람의 말을 인용했을 때 그 인용이 어, 워딩이라고 하는데 그 말이 들리는 그대로 쓸 것인지 아니면 문장으로 쓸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문장을 누군가 앞선 사람의 말을 인용했을 때 이거 누가 한 말이다, 어디서 나온 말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도 기자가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어떤 주장을 담는 기사를 쓸 때 있어서는 그 반대되는 사람의 입장, 일종의 반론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사건에 개입된 사람들의 관점이 기자, 기사 안에는 고루 반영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많이 하다 보면 길잖아요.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의 관점을 갖고선 이런 게 핵심이 돼서 전달하고자 할 때 주장하는 바 아니면 내가 전달한 사실, 그렇지만 이 사실이 갖고 있는 반대적인 의견, 그러니까 반, 반론 같은 게 고루 반영돼야지만 하는 거죠. 이걸 끊임없이 기자는 스스로 훈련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글을 쓸 때 학교에서 퇴고라는 걸 배워봤잖아요. 퇴고란 말 들어보셨죠? 그게 기자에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편집자가 주로 하기 전에 기자 스스로도 퇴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깔끔하고 명확한 글이 나옵니다. 결국은 앞서 말했듯이 퓰리처도 말했고 스타일북, 이코노미 뉴스의 스타일북에 나왔듯이 가장 간결하고 명확하고 그림을 그리듯이 하는 거에 있어서 마지막은 퇴고입니다. 기존의 언론 글쓰기를 많이 따라하고자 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단 어, 기자가 글을 쓰는 데 있어서 필요 지켜야 될 육하원칙 요소를 가지고서 자기가 쓰고자 하는 명확한 주제, 뉴스를 따라 쓸 것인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칼럼 형식으로 쓸 것인가, 그런 명확한 자기가 무엇을 쓰고자 하는 요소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돌이켜 봤을 때 어, 내가 이 주제를 쓰다가 곁다리로 들어간 것들이 많아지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많이 보여요.
근거 자료를 들었지만 많이 쓰는 것도 양만 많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빼놓고선 독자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흐름을 읽어가는 데 있어서 요걸 필요하다, 그만 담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주변의 이야기라기보단 너무 큰 그림을 보는 것 같아요. 사실 내 주변에 있던 이야기거리들을 찾는 게 중요해요. 어, 지난번 중학생 기, 기사, 기자가 이제 썼던 기사 중에 학교에서 발생했던 어떤 설문조사를 가지고선 자기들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자기들 학생들에게 필요한 요소, 아, 내가 이 주제에 대해서 즐겁게 생각하고, 어, 이, 이거는 나도 관심이 있지만 내 친구도 관심이 있을 것 같아. 결국 글을 쓸 때 약간 흥분되는 기분이 들 거예요. 예, 내가 기자가 설레고 재밌어야지 글도 재밌게 써지거든요. 근데 이게 의무적으로 이게 뉴스라고 많이 쓰니까 어, 이것도 이게 뉴스인가? 그래서 자기가 헷갈리게 되면, 헷갈리게 되면 글도 역시 흐름을 잃게 됩니다. 근데 내가 관심 있고 핵심적인 주제 많이 안다 그랬을 경우는 글도 흐름이 잘 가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권하고자 하는 거는 삼다라고 있습니다. 많이 읽고 많이 쓰고 네, 많이 생각하라. 그러니까 다독, 다작, 다상량이라는 말인데요. 그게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많이 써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를 찾으세요. 여러분의 관점을 찾으시고, 그렇다 보면, 어, 그거를 길게 쓰기보다 짧게 쓰는 단문을 쓰는 연습을 하신다면 잘 그려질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꼭 다시 읽어보면, 아, 내 글이 퇴고를 거치면서 아까 호랑이의 모습이 나오는지 아니면 나무 밑에 있는 호랑이를 글로 쓸 것인지 생각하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써보시고 그다음에 잘못됐다고 하면 또 수정하면 되고, 뭐 기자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 편집자도 있고 데스크도 있고 같이 하는 직업이고요. 어, 네 가지 유형의 기자가 있다고 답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사도 잘 쓰고 취재도 잘하는 기자. 두 번째, 기사는 잘 쓰는데 취재를 못하는 기자. 세 번째, 기사는 못 쓰는데 취재를 잘하는 기자. 네 번째, 취재도 못하고 글도 못 쓰는 기자. 근데 이 네 가지 유형에 있어서 당연히 네 번째는 기자로서 자격이 없겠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기사도 잘 쓰고 취재도 잘하는 기자, 당연히 가장 최고죠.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는 어느 게 더 좋을지에 대해서 글을 좀 못 써도 돼요. 취재를 잘하는 걸 전 우선적으로 뽑거든요. 중요한 것은 어떤 사실을, 글을, 뉴스 가치를 갖고선 자기가 어, 기사를 쓰는 것 중요해요. 왜냐면 기자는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편집자도 있고 데스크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취재를 잘하게 되면 글이 좀 미흡하더라 하더라도 퇴고라는 과정이, 편집, 에디팅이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글이 보완되고 더 생명력을 얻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내가 글을 아, 못 쓰니까 기자 접어야겠다, 꿈을 접어야겠다가 아니라 내가 기자 하고 싶다고 한다면 그 의지를 살릴 수 있는 노력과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